스페셜티 커피를 취급하는 카페들 보면은 바리스타 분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지식적인 것들 막 얘기하고 공유하고 막 이러는데 정작 자기 월급 주는 그런 손님들은 못 챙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안타까움들이 있어요. 커피는 되게 맛있는데. 서비스라는 것과 hospitality에 대해서 이제 좀 차이점을 얘기를 하자면, 서비스는 servitium이나 serves 같이 약간 의뢰 느낌의 그런 사람들이 갑의 니즈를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행위를 하는 것들이 서비스라고 부르는 거고, hospitality 같은 경우에는 라틴어로 순례자나 묵는 그런 숙소, 거기서 오가는 그런 정들을 의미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동화나 설비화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서비스라고 부르는 게 맞는 것 같고, 거기서 인적 중심 서비스 행위가 더해지면은 그거는 이제 또 hospitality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Hospitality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한 대가?
결국에는 매출이 아닐까요? 저도 처음 이제 커피를 시작했을 때는 바에서 이제 커피도 만들고 로스팅도 하고 이러면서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재미를 느끼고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제 영업을 하다 보니까 재방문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혁신도시점 갔을 때 바 안에 한 네다섯 분 정도 계셨었어요.
네네. 네. 네네.
들어갈 때 나와서 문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인사 소리가 엄청 우렁차고 밝더라고요.
네. 활기차게.
예, 활기차게 진짜.
네. 네.
뭐 어떤 매뉴얼이 있는 건가요? 교육은 어떻게 하시나요?
자연스럽게 이제 비브레이브 입사하면은 선임자부터 해서 그런 행동들을 보여주고 그냥 일상인 것 같아요. 저희들의 일상. 손님들을 어떻게 하면 이 커피를 더 맛있게 먹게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분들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비브레이브를 만났을 때 기분이 좋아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설문조사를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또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귀포에서 카페를 한 지 거의 이제 내년이면 10년 차거든요. 벌써 저희가 한 200분 정도 대상을 했었거든요.
꽤 많이 하셨네요.
네, 거의 한 80%에 가까운 분들이 재방문을 하셨고, 그 중에 절반이 10번 이상 방문하신 분들, 환대를 느끼고 그것이 좋아서 재방문하신 분들이 50%나 됐었고, 접객업소에 방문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무엇일까요? 라고 이제 라는 질문에 환대라는 부분이 또 거의 절반을 차지했었어요.
아, 서비스가 1번이고 맛이 2번이네요.
네. 그쵸.
인테리어가 생각보다 엄청 작네?
이게 저희 손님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 오시는 분들이 아까 보셨다시피 거의 재방문율이 80%에 임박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을 좋아하고 나는 뭐 맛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친절한 데 가서 먹을 거야 이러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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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인테리어 3%밖에 안 되는구나. 저는 꽤 그래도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1번이 서비스, 2번이 맛, 3번이 인테리어네요.
그런 거 보면 저희 고객님들의 취향인 거죠. 당연히 이런 것들도 좀 저가 커피숍이나 이런 데서 설문조사를 했으면 당연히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상위권으로 올라가긴 하겠죠.
네.
확실한 타겟층이 있다는 거, 저희한테는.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접객업에서 이제 재방문하게 되는 경우 환대가 영향을 미친다면 그 영향력은 어느 정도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곳에서 설문조사를 했으면은 또 다르게 뭐 됐을 수도 있겠지만은 네, 저희 소비층에서는 환대라는 것들이 재방문이나 그리고 매출 증대에 큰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방문율 자체가 요즘에 뭐 캐시노트라는 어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거기를 저희 사업자 번호를 치고 로그인을 해보면은 한 60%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재방문율.
재방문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카드마다 카운터가 돼가지고 한 사람이 여러 카드를 쓰는 경우도 있고 중복된 카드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예, 그래서 뭐 실질적인 건 아니지만 대략 저희도 한 60, 70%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설문을 해봤을 때 80%에 육박하는 재방문율을 보였다.
아, 그럼 못 잡는구나, 데이터를. 근데 뭐 이제 환대나 hospitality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되게 동의하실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카페를 운영할 때 그걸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가 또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네네. 네. 아, 그죠. 네네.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사실 이게 성향인 것 같아요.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조금만 해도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찾아서 응대를 잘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이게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는 거. 저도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고, 보통 스페셜티 커피를 취급하는 카페들 보면은 바리스타 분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지식적인 것들 막 얘기하고 공유하고 막 이러는데, 정작 자기 월급 주는 그런 손님들은 못 챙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안타까움들이 있어요. 커피는 되게 맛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는 조금 더 스페셜티 커피 시장을 확장하고 그 소비자분들을 조금 더 수용을 시키려면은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해야 되지 않나. 최낙원 선생님의 책에도 나와 있어요. 맛과 향은 너무나 많이 심리에 영향을 받는다. 밝게 인사하는 이유가 들어오는 순간 커피를 먹기 전에 이미 손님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줘서 안 그래도 맛있는 커피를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서비스를 잘하는, 그러니까 환대를 잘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과 약간 그런 어떤 고객 응대하는 경험이 좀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거에 대한 뭐 대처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런 매뉴얼을 줘요. MOT라고 하거든요. 요게 이제 투구 경기에서 유래가 돼가지고 이런 마케팅 기법이 나왔는데 굉장히 그 중요한 순간이죠. 저희는 이제 카페에 대입을 해서 과연 어떤 순간들이 있을까 라고 했을 때 5곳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구체적으로 고객이 들어왔을 때 카운터에서 바로 앞에 섰을 때, 그다음에 픽업대에서 음료를 내어드리기 전에, 그리고 홀에서 그다음에 고객이 나가는 순간 다 나와 있죠. 인사는 활기차고 에너지 있게, 아이 컨택도 중요하고, 라운딩 시에 근처에 있다면은 문을 직접 열고 간단하게 인사하고, 그리고 날씨, 의상, 재방문 시 관련된 단어로 스몰 토크 하는 거. 요때 이제 중요한 게 쓸데없는 말이라도 닫힌 질문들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 닫힌 질문들이 날씨 추운데 되게 추우셨죠? 뭐 이런 네로 끝날 수 있는 그런 것들로 소비자분들에게 좀 마음을 먼저 열어주고 편하게 이분들에게 필요한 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도 되겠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분이 뭐 외향적이신지 내향적이신지 이런 것들도 파악하고 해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질문 뒤에는 그런 대화들이 쭉쭉쭉 이어지거든요.
닫힌 질문을 했다. 근데 고객분이 네, 아니오가 아니라 역으로 또 질문을 또 한다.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좀 더 이야기를 이어가도 되겠구나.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이 사람 내 편으로 만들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쭉쭉쭉 이어지는 거죠.
처음에는 계속 닫힌 대답만 하시다가 좀 많이 오셨을 때 또 이렇게 반대 또 질문을 하시고 그런 경우도 또 있겠네요.
많죠. 네네. 재방문을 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저희한테 만족을 하셔서 오시는 거니까 충분히 시간을 준 뒤에 뭐 적절할 때 다시 한번 또 얘기를 나누거나 뭐 인사를 나누거나 이상적인 걸 얘기하거나.
네. 방문하신 의도와 동선 파악은 뭐예요?
네. 이게 그쵸.
이분이 어디로 이제 제주도 오셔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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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지 동선 파악을.
아, 요 매장에서 네, 출입문을 일단 통과하신 분들한테 해당이 되는 건데, 소비자분들이 들어왔을 때 먼저 저희를 찾기보다 저희가 먼저 이분들의 동선이나 의도를 파악하고 먼저 안내해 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긴 해요.
<laughs> 아, 매장 안에서? 네. 네.
네.
예를 들면은 화장실 가는 것 같아 보이면은 화장실을 먼저 안내하고.
그쵸, 그쵸, 그쵸. 먼저 안내를 해드려요. 네네네네. 뭐가 필요하신 것 같으면은 혹시 뭐 필요하시냐, 뭐 냅킨 필요하시냐, 뭐 이런 식으로 보고, 그다음에 이분이 커피를 주문할 건지 아니면은 원두를 구매하러 오셨다든지 그런 것들도 해당이 되고, 그냥 이렇게 보고 넘어가는 것도 되게 많은데 최대한 그분들의 동선 파악해서 먼저 얘기를 하려고 해요.
다음 카운터.
되게 바쁜 와중에도 무조건 카운터 앞에 서가지고 아이 컨택하고 이분이 충분히 메뉴판을 보고 기다려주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나 스페셜티 커피를 취급하는 그런 회사들은 또 메뉴판이 굉장히 장황하잖아요. 고객님들 들어오셨을 때 특이사항을 좀 보는 편이긴 해요. 의상이나 밖에 날씨나 이런 상황에 맞게끔 모자가 되게 잘 어울린다든지, 비가 오면은 비 오는데 뭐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냐 이런 농담도 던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의 상황을 고객에게 미리 인지시켜주는 언행은 과해도 이상하지 않다. 저거는 미리 컴플레인을 좀 막는 행동이거든요. 만약에 좀 바쁜 시간대, 러시 시간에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면은 아무리 빨라도 이렇게 웨이팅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미리 말씀드리는 거죠. 10분 정도 기다리셔야 된다, 15분 정도 기다리셔야 된다, 20분 정도 기다리셔야 된다. 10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한 잔 더 팔려고 5분만 기다려주시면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그것도 안 좋다.
엄청난 스노우볼도 생기고, 정확하게 혹은 더 과하게 픽업대에서 브루잉 커피도 마찬가지고 저희 시그니처 메뉴나 다른 커피들도 마찬가지고 한마디씩은 다 할 수 있는 메뉴들이거든요.
네.
차모테 라떼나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빨대로 잘 저어서 드셔야 된다, 이런 부가적인 설명을 최대한 이분 트레이를 먼저 가져가기 전에 다 안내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일부러 이렇게 저희는 트레이를 잡고 있어요. 손님이 먼저 가져갈까봐. 엄청 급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툭 이렇게 가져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대한 최대한 아이 컨택하고 끝까지 메뉴에 대한 설명 드리고 커피에 대한 설명 드리고 하려고 해요.
아.
이거를 안 잡고 있으면은 그냥 다 가져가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거다. 미리 언지를 주는 거죠, 그 고객에게. 그거를 이제 심리적 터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브루잉 커피나 이런 싱글 빈 같은 경우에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은 먼저 얘기하는 거죠. 오늘 제가 먹어봤을 때 뭐 라즈베리 톤이나 뭐 파인애플 맛이 정말 좀 강해 나서 이 부분을 좀 잘 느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과 그냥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하는 것은 전 정말 천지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먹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저희가 매뉴얼로 정해놓은 그런 메뉴들이 있잖아요.
네. 네.
저어서 먹는다든지 저어서 먹지 말고 그냥 바로 빨려 들어오는 대로 먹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분명히 고객들한테 충분히 잘 전달해야 저희가 생각한 그런 음료의 퀄리티를 그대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픽업 때에서도 추가 니즈 파악하는 것도 손님들이 먼저 얘기하기 전에 뭔가를 찾으시는 것 같으면은 설탕을 찾는다든지 뭐 냅킨을 찾는다든지 미리미리 파악해서 얹어드리고, 그다음에 홀에서의 매뉴얼인데 테이블을 정리한다든지 정리정돈을 한다든지 그럴 때 보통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고객 접점을. 오래 앉아 계셨는데 음료가 잔여량이 좀 많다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먼저 가서 혹시 뭐 커피가 입에 안 맞으신지 먼저 물어보고, 그 다음에 뭐 좀 추운 것 같으면은 뭐 담요 좀 가져다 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먼저 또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가실 때도 되게 시원하게 저희는 인사하는 편이고, 나가신 것도 인지하고 정말 안녕히 가셔라 라고 이제 인사를 하는 편이고, 상황에 맞게 인사말을 좀 정하는 편인데, 추운 날은 뭐 감기 조심하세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날은 뭐 되게 피곤해 보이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 편이고, 되게 사소한 건데 감동받았다 라고 피드나 이제 스토리에 올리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는 보통 소비자분들이 저희한테 많이 하는 인사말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저희가 했을 때 위로를 되게 많이 받으셨나 봐요.
네.
그분은 엄청 감사하다고 DM 주신 분도 계셨고, 피크 엔드라고 하는 마케팅 기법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MOT랑 비슷한 거거든요. 고객이 가장 기분 좋을 때, 그리고 엔드 끝날 때, 이때만 소비자분들을 잘 설득을 시키면은 너의 팬이 될 거다, 약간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디즈니랜드가 보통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방문하잖아요. 보통 아침 시간대부터 오후 시간까지 엄청 부모님들이 힘들대요. 애를 데리고 가신 이제 부모님들이. 근데 마지막에 디즈니랜드에서 이제 풍선이랑 이런 선물이랑 이런 것들을 막 선물을 한대요.
네.
그때 아이가 엄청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고된 하루가 다 잊혀지는 거죠. 그냥 디즈니랜드는 평점 10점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 기법을 피크 엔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버랜드에서 퍼레이드랑 불꽃놀이를 맨 마지막에 하나요?
아, 그죠. 그럴 수도 있죠.
불꽃놀이는 뭐 맨 마지막에 할 수밖에 없긴 한데 항상 그거 끝나고 보고 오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에 하니까.
아, 잘 왔다 하고 엄청 복잡한데도 불구하고.
네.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도 코스트코 그 핫도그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되게 힘든 쇼핑을 마무리하고 저렴한 핫도그를 먹으면서 행복에 느끼는 그것도 예시로 들 수 있는 거죠.
야, 그렇게 따지면은 들어가는 것만큼 나오는 게 중요하네요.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나오는 게 더 중요하네요.
예. 그쵸. 컴플레인 같은 경우도 저희는 이제 막내 직원이든 관리자 직급이든 바로 해결을 하라고 해요. 그 문제를 계속 질질 끌어보면은 소비자분들이 더 불편해하시고 더 기분만 나빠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엔 답은 정해져 있거든요. 문제 해결부터 한 다음에 보고를 받는 편이고, 이게 네, 막내 직원이든 이거는 뭐 직급 상관없이.
아, 일단은 즉각적으로 해결한 다음에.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좀 이런 경우 있잖아요. 고객분께서 음료를 한 잔 드셨는데 맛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걸 바꿔달라고 했어. 막내더라도 그냥 일단 음료부터 바꿔주고.
네. 네. 선 조치 후 보고. 이분이 설령 진상이라고 해도 그 진상까지도 저희 편에 만드는 게 환대적인 부분이 아닌가. 그리고 엄청 뭐 금액이 크다거나 누가 봐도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면은 명함이나 전화번호를 받아놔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이분들의 화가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명함은 자기 얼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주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이제 화를 가라앉히거나 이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명함을 주는데.
네, 이건 저도 책에서 봤습니다. 호텔이나 이런 지배인분들 그런 컴플레인이 들어오면은 명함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받아 놓으라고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생각해도 제가 굉장히 화난 상태에서 누군가가 이거를 대처를 해드릴 테니 명함이나 연락처를 좀 달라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연락처도 이렇게 받으면은 다 누군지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 그렇게 느끼면은 내가 좀 화를 가라앉힐 수 있겠다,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회사의 컨셉과 그런 캐릭터를 이해를 잘 하고 어떠한 회사에 자기가 바리스타로서 근무를 하고 있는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컨셉과 캐릭터는 뭔지, 그리고 지향하는 바는 뭔지 이런 걸 이해를 하고 그런 hospitality나 환대적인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힙한 카페일 수도 있고 정적인 카페일 수도 있고 거기에 어울리는 그런 환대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고민을 해보고, 모두가 똑같은 감정으로 친절할 순 없잖아요.
네.
저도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천안점 점주님 같은 경우에는 상경상도 남자인데 그거를 이제 캐릭터로 가지고 되게 츤데레식으로 되게 서비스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어머님들한테는 반응이 좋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캐릭터와 컨셉도 좀 고민을 해서 고객에게 다시 재방문으로 이어지는 그런 매력을 어필해야 되지 않을까. 네.
요즘에 뭐 패션 쪽의 그런 브랜드들은 일부러 불친절하게 하는 브랜드들도 있어요. 그 철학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게요?
네, 그냥 우리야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최근에 방송 봤는데 요즘에는 이어폰을 끼고 주문을 받는 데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컨셉이 아니겠죠?
실제로.
그냥 무례한 막 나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쵸. 예.
아. 대표님께서는 예를 들면 커피를 굉장히 잘 내리는 바리스타, 누가 봐도 실력이 좋은 바리스타, 하지만 친절하지 않아요.
네네네. 네. 네.
근데 한 바리스타는 커피 진짜 못 내려. 너무 많이 가르쳐야 돼.
네.
네, 아예 완전 초보예요.
네네.
근데 너무 친절해.
저는 커피를 못 내려도 친절한 바리스타.
네. 네.
기술적인 건 노력하면 됩니다. 친절하게는 환대라는 것을 몸에 배일 때까지 알려주는 게 그게 더 오래 걸리고, 이거는 성향도 어느 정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친절한 성향을 지닌 바리스타라면은 충분히 커피도 잘할 겁니다. 네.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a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 endless.